준우승을 거뒀던 오 번 디아나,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두 마리 모두 암말입니다. 구 번 블루레이서 출발대 들어섭니다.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산 사 등급의 천이백 미터 육 경주, 안쪽에서 삼 번 컴플리트 스텝과 이 번 오늘도 스마일, 일 번 마이티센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그중 선행에 나선 말은 이 번 오늘도 스마일, 삼 전 전승을 달린 삼 세 암말입니다. 바깥쪽으로 이 위로 따라붙은 삼 번 컴플리트 스텝, 칠 개월 만에 출전입니다. 안쪽에는 일 번 마이티센, 바깥쪽으로는 구 번 블루레이서가 사 위로 따라붙었고 십일 번 벌교차돌이 외곽의 오 위권에서 격차를 좁혀 나오고 있습니다. 역시 기대를 모으는 오 번 디아나는 안쪽에서 육 위권 따라가면서 이제 삼 코너 선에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이 번 오늘도 스마일이 여유있게 이 마신 앞서면서 먼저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바깥쪽 단독 이 위는 삼 번 컴플리트 스텝, 이 마신 뒤에서 안쪽 일 번 마이티센이 삼 위로 따라가면서 빠른 전개 속에 먼저 오늘도 스마일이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오늘도 웃을 수 있을지. 이 번 오늘도 스마일이 여유있게 사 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여기에 삼 번 컴플리트 스텝과 바깥쪽 치고 나오는 일 번 마이티센, 이제 사 위권에서 조금씩 치고 나오고 있는 안쪽 오 번 디아나가 사 위로 뒤쫓고 있고 한가운데 칠 번 파이널고가 오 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도 스마일은 여유있게 사 전 전승에 성공합니다. 오늘도 스마일 사 연승에 안쪽 디아나가 빠르게 좁혀 나오면서 오 번 디아나, 바깥쪽 일 번 마이티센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이 번 오늘도 스마일, 오늘도 활짝 웃었습니다. 사 연승에 가볍게 성공했던 삼 세 암말 오늘도 스마일. 여기에 역시 관심을 모았던 오 번 디아나, 그리고 일 번 마이티센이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세 살짜리 암말 이 번 오늘도 스마일, 선형조 마주가 보유하고 있는 페더럴리스트와 히트 수입의 자마입니다. 이 위권 접전이었습니다. 안쪽에는 오 번 디아나, 바깥쪽에는 일 번 마이티센. 치열한 접전 끝에 결국 두 마리가 이, 삼 위권 접전을 펼치면서 결승.